남이 나를 좋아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그가 떠나면 그걸 내 문제라고 보지 마세요. 내가 산을 보고 좋아하다가 바다 가면 바다가 좋다 하면 산과 바다가 얼마나 배신감 느끼겠어요. 조금 전에는 산 좋다 하고 저놈 이제는 바다 좋다고 하고 지조가 없다, 일관성이 없다. 그런 게 아닙니다. 꽃이 좋다고 했을 때 거짓말 한 게 아니에요. 그때는 꽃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그가 나를 보고 좋아한 건 진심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바뀐 거예요. 마음이란 건 바뀌는 게 본질이에요. 마음의 그 실체를 살펴보니 마음이란 것은 늘 변하는구나. 남이 나를 좋아하면 감사합니다 하면 되고 남이 나에게 돌아서면 인연이 다했구나 하고 가볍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인간관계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고 너무 연연해하지 마세요. 행복한 순간이 영원히 지속되지 못하듯 좋은 관계가 영원히 가는 것도 아닙니다. 오는 사람은 기쁘게 맞이해주고 가는 사람은 조용히 보내주는 것이 나도 상처받지 않고 상대도 상처받지 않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